어젯밤처럼 천둥번개가 치고 비바람이 심하게 몰아치는 밤길을 운전하고 가는데 세 사람이 태워달라고 손짓을 해요. 그래서 차를 세워서 가만히 보니까 첫 번째 다 죽어가는 환자, 두 번째는 자신의 생명을 구해준 의사, 그리고 마지막은 내가 평생 꿈에 그리던 이상적인 여자예요. 그런데 이 청년은 한 사람밖에 태울 수 없어요. 마음은 이상적인 여자를 태우고 확 갔으면 좋겠는데 사람의 탈을 쓴지라 생명이 위급한 사람을 태우고도 싶고 또 생명의 은인인 의사분도 편리를 제공해주고 싶고 또 이 여자는 절대로 놓치고 싶지 않아서 다 쓸어 사각게짝 모양 다 쓸어 넣었으면 좋겠는데 한 사람밖에 못 태워요. 이랬을 때 여러분 어떡하겠어요? 네? 여러분 같으면 이렇게 해결하면 돼요. 청년은 내려서 열쇠를 의사한테 주면서 당신이 잘 아는 병원에 이 위급한 환자를 싣고 가세요. 그리고 나는 이상적인 이 여자와 이 한밤을 같이 다른 차를 기다리면서 밤을 지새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현명하죠? 우리는 때때로 아끼고 우선시하는 것을 내려놓음으로써 더 많은 것을 공유할 수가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의 틀을 조금만 바꾸면 세상이 달라 보여요. 그럴 때 함께 동행하는 길이 참 아름답게 보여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혼자가 아닌 더불어 사는 지혜가 우리들에게 필요하지 않은가. 이 정도 이야기하면 바보가 아닌 이상 다 알아들어요, 머리로. 그럴듯하다. 그런데 현실 세계에 오면 이게 생각이 확 달라지는 거예요. 자식을 낳고 살다 보면 부모, 자식, 형제 간에도 돈 몇 푼에 치사하게 서로 다투고 결별하는 일이 비일비재해요. 또 같은 신앙 생활하는 신자들끼리 중내산에 하다가도 뭔가 틀어지거나 서로 또 뭐 형님 아웃 뭐 대모 대부님 뭐 이러다가 돈 문제로 또 갈라지고, 응? 투기 속임수로 자기 이익만 추구하는 이들에게는 결국 홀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과부, 가난한 과부와 아까 현명한 청년처럼 우리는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
부를 쌓고 재물을 나눔으로써 내적인 부, 행복의 의미를 깨달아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의 틀을 조금 바꾸라는 거예요. 헌금을 내고 교모금을 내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세요. 일주일 동안 베풀어 주신 하느님의 축복에 대한 감사와 찬미의 표현으로, 또 주님 제단에 내가 한 주일 동안 얻은 소출의 일부를 정성껏 봉헌한다는 마음으로 앞으로 헌금을 내시는 거예요. 액수는 상관없어요. 생각 없이 지갑에서 1,000원, 2,000원 들고 그냥 들레들레 나와서 휙 놓고 그렇게 가지 말고 그 헌금에 감사와 또 찬미와 또 청원하고 싶은 여러분의 마음을 그 헌금에 담아서 봉헌하는 거예요. 응? 교모금도 마찬가지고. 이것은 어떤 재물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여러분이 바쁜 시간을 쪼개서 시간과 노력을 봉헌해도 돼요. 레지오 활동을 한다든가 또는 이렇게 성가대에서 봉사하고 구역의 환자를 방문하고 기도하고 어려운 가정에 반 식구들과 함께 방문해서 애독을 실천하고 이런 생활의 일부를 하느님께 봉헌하고, 이런 봉헌 생활은 재물 못지않은 그러한 큰 하느님을 기쁘게 하는 봉헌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이 미사가 단순히 그냥 오니까 신부님이 그냥 미사를 하더라. 이거는 고릴라 IQ밖에 안 돼요. 응? 이 미사를 하기 위해서 벌써 헌화회가 꽃을 장만했지, 제대회가 다 장만했지, 복사가 동원되지, 해설단, 독서단, 성찬봉사자, 성가대, 구역 식구들이 봉사하지, 주보 나누지, 이 많은 사람들이 다 한 시스템에서 움직였기 때문에 여러분이 편안하게 그분들의 봉헌된 그 시간, 그 노력 시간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미사를 봉헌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교회에 이렇게 봉헌할 때 재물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노력이나 신앙 시간도 이 봉헌할 때, 아, 내 봉헌을 받아주실 하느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응? 하느님이 기뻐서 웃으시는 그 모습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응?
여기 주엽동 우리은행 지점장 녀석은 그 은행 놈들은 우리가 1,000원짜리만 들고 가니까 월요일날 화요일날 아, 천주교는 1,000원짜리도 왜 이렇게 구겨서 오냐고 투덜거리더래. 응? 내가 그래서 이 쌍놈의 새끼들 내 혼을 내줘야지 이것들 모가지를 자르든지 해야지. 응? 1,000원짜리는 돈이 아니야. 이 자식들이 어디서 배부른 소리 하고 있어요. 내가 사무실에서 혼자 그랬죠. 그러니까 그 자식들이 우리를 우습게 알아도 우리는 꿋꿋하게 1,000원짜리를 내는 거예요. 어? 절대로 5만 원짜리는 내지 마요. 그런 거 받지도 않을 테니까 1,000원짜리 10장씩 정성껏 내도록. 알았죠? 5장 이렇게 묶어서 내든지 정성껏. 10만 원짜리도 안 받아. 절대로 내지 마. 응? 헌금에 10만 원짜리 내면 안 돼. 나 그러면 나 정말 신부생활 못하니까, 응? 나 5만 원짜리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그건 난 나오면 난 정신 잃고 쓰러질 거니까 정성껏 1,000원짜리 묶어서 내시도록. 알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의미를 담고서 봉헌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얼마나 그분께서 기뻐하시겠어요. 응?